유튜브 양정양오로 검색해주세요. 구독 클릭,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다면요. 네, 로이님 반갑습니다. 어깨 아프면 수영을 쉬시길 바랍니다. 네, 제리윤님 반가워요. 어깨 아프면 수영 쉬길 바랍니다. 네. 굳이 어깨 아픈데 팔 돌리기 들어가는 수영을 굳이 할 필요는 없죠. 살살 하는 것도 좋겠죠. 살살 하는 것도 살살하기 나름이겠죠. 나도 모르게 힘이 들어간다면 더 안 좋, 안 좋아지는 어깨가 될 수 있겠죠. 어깨 안 좋을 때는 그냥 쉬, 푹 쉬는 게 낫습니다. 푹 쉬었다가 조금 조금씩 하는 게 나아요. 개형 한번 봅시다.
이 레인 우리누리 세븐, 삼 레인 스위몬, 사 레인 팀 사 레인, 오 레인 티와이엠에스, 육 레인 양정양오, 칠 레인 팀로.
육 번 레인이네요. 우리 여기에요, 여기. 까만색에 육 번, 육 번. 우리 여기. 우리 여기 있습니다. 여기 밑에서 두 번째. 뛰어라, 돼지! 우리 운영자님 하고 있습니다. 수영사랑 부산 운영자 화이팅! 우리 사십 대 아이돌 화이팅! 이제 사십 대 아이돌 나옵니다. 사십 대 아이돌. 사십 대 아이돌 화이팅! 화이팅! 팔이 그래도 좀 빨라졌네. 아, 오늘 좀 많이 늦었는데. 호흡할 때 좀 자세가 또 기네, 형님은. 또 가르쳐줘야겠네. 팔은 좀 빨라졌는데 팔 돌릴 때 제대로 어깨가 안 돌아가고 좀 안 좋네.
오케이, 끝났습니다. 아, 여기서는 이 등을 했는데요. 총 세 개 조였거든요. 총 팔 등 했습니다. 팔 등. 아유, 이 분대로 딱 진입을 하기 목표였는데 이 분 삼 초 나왔더라고요. 안타깝더라고요. 예. 자, 한 번 더 볼게요.
이 레인 우리누리 세븐, 삼 레인 스위몬, 사 레인 오 레인 티와이엘, 육 레인 양정양오, 칠 레인 팀로.
조에서 이 등 했지 전체 개영, 개영 전체에서는 팔 등 했어요. 팔 등. 얘가 아까 말한 그 우리 접영 주자했던, 홍경일 때 접영 주자했던 애. 그 우리 이제 한창 이제 수영에 재미 들린 애. 얘가 대학 다닐 때 어릴 때 막 학교, 학교 다닐 때 수영 동아리 다닐 때 많이 나왔었어요. 근데 이제 오랜만에 또 몇 년 쉬다가 또 취미 붙이려고 나왔는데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대회 나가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열심히 이제 같이 다니면서 이제 같이 운동하면서 이제 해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대회도 같이 다니면서. 그리고 얘가 대회를 나간 지가 고성 때도 얘 있었고요. 그 대구 때도 얘 있었는데 연달아서 삼 주 연속 연달아 이번 대회 나왔거든요. 자영을 했는데 처음으로 오랜만에 자기 최고 기록을 찍었어요. 이십구 초. 처음으로. 오랜만에 몇 년 만에. 예, 엄청 좋아했었어요, 얘가. 일 번, 얘가 일 번 주자를 했거든요. 원래 지 종목에 자유형 오십이 없어요. 그래갖고 개영을 할 때 일 번 해라. 일 번 하면 기록 나오니까 니가 일 번 해라. 그럼 이십구 초 찍으면 되잖아. 그럼 서로 꼴등 하더라도 서로 기분 좋게 가자 해가지고 찍은 거예요. 그래, 우리 입장할 때 옆에 애들이 칠 번이라는 거야. 그래갖고 와, 애들도 지금 우짜지 하면서 이러, 이러고 갔다니까. 그, 그 옆에, 옆에 남자분 어르신이 있대요. 웃더라고. 아, 와, 애들, 애들, 아, 이러고, 이러고 갔거든요. 자, 잠깐만 여기 에피소드 하나 알려드릴게요. 에피소드. 에피소드 있어요. 에피소드가. 여기가 저죠. 여기가 저예요. 근데 우리가 한 사 등, 오 등, 여섯 개 뛰니까 한 사 등, 오 등 하면은 그냥 선치 땡깁시다 형님 하고 다시 조금 보고 갔, 아, 그, 일 맞추고 갔는데 여기 갑자기 이렇게 이 등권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어, 형님 못 짜죠? 지금 말하고 있는 거라. 형님 못 짜지? 못 짜죠? 땡길까 말까요? 땡길까 말까요? 못 짜죠? 못 짤까요? 못 짤까요? 니 알아서 해 하길래 아, 좀 땡겨봐야겠다 하고 열심히 했어요. 근데 저는 스타트를 요 단상 이 위에서 안 하고 요거 엄청 낮아요. 그래가지고 이 원래 여기서도 하면은 더 안 되고 요 위에서 해야 되는데 이 뒤에 또 발판이 있어요. 요 여기서 했거든요. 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 각도가 요 수영 일반 수영장보다 낮아요. 여기 딱 쓰잖아요? 허리 옵니다. 허리. 이렇게 가슴팍이 여기가 아니라 허리가 와요. 허리가. 저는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처음으로 해본 거예요. 마지막 경기인데 제가 처음으로 여기서 뛰어봤어요. 들어가면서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분명히 빨리 뛰었어요. 이분보다 제가 거의 빨리, 조금이라도 더 빨리 뛰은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조금, 조금이라도 더 빨리 뛰었잖아요. 그죠? 근데 나는 아차 싶은 거지. 뛰었는데 들어가는데 바닥이라. 들어가는데 바닥이에요. 어디부터 바닥이라고요? 손바닥부터 바닥에 쓸었어요. 이렇게. 다행히 팍 찍진 않았죠. 그렇게 내가 들어가자마자 쑥 이렇게 했으니까 찍진 않았는데 들어가자마자 쓱 하면서 손바닥부터 팔하고 이 앞면, 앞면 코하고 가슴하고 배하고 이 엉덩이까지 바닥에서 탕탕 치고 바로 속도가 안 나니까 바닥에서 탕탕 치니까 그리고 바로 일단 바로 팔을 바로 올려가지고 바로 따다다닥 찬, 찬 거예요 이게. 그리고 이게 dolphin kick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dolphin kick. 그래서 제가 이분보다 아마 늦게 나왔을 거예요. 이렇게 분명히 내가 좀 조금 더 빨리 뛰었는데 이분보다 제가 좀 더 뒤에서 나왔어요. 예. 그게 내가 안타까운 거라. 여기서 기록이 다 못 잡은 거지. 이 분 이 초 나올 수 있었는데 안 땡기기도 뭐하고 땡기기도 뭐하고 해서 팔 비트, 팔 비트로 이거 뭐지, 한 번, 이거 호흡 네 번에 한 번씩 하는 거, 두 번에 한 번, 네 번에 한 번 호흡하는 거 무조건 팔 비트에 팔 비트. 음, 물 한 개 안 벗겨진 게 참 다행이네. 네, 박용길님 반갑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